코로나19 확진자가 일주일 전보다 2배로 늘어나는 더블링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방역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 효과가 떨어지고 있고 대규모 확진으로 얻었던 면역력도 함께 줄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데요. 코로나 재유행을 주도하고 있는 BA.5 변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박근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재유행을 이끌고 있는 오미크론 BA.5가 국내에서도 우세종이 될 전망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7월 1주 오미크론 BA.5 검출률이 35%로 전주보다 6.8%포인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 달 전 0.3%였던 것과 비교하면 최근 확산세가 뚜렷합니다. 특히 해외 유입 검출률은 70%에 달했습니다.
현재 그 해외 입국자 중에서 이 BA5의 비중이 70%의 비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다만 BA5가 중증도가 증가한다라는 부분은 현재까지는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BA.5 변이 바이러스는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변이가 확실히 드러난 순서대로 그리스어 알파벳을 붙여왔는데 오미크론 변이는 이 중 하나입니다. BA.5는 이 오미크론의 후손인 셈인데 BA 계통에서 다섯 번째 하위 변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BA.5의 특징 중 하나는 면역 회피성이 좋다는 것입니다. 기존 면역을 무력화시키는 특성을 갖고 있다 보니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은 사람은 물론이고 이미 감염됐거나 백신을 접종한 사람도 다시 걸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파력도 강합니다. 원조 오미크론인 BA.1은 지난해 말 유행한 델타 변이에 비해 전파력이 두세 배 정도 강했고 스텔스 오미크론으로 불린 BA.2는 BA.1보다 30% 이상 전파 속도가 빨랐습니다. 이번 BA.5는 이보다 더 강한 전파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코로나 변이 가운데 전파력이 가장 강하다고 알려진 BA.2.75 감염 사례가 최근 공식 확인돼 방역당국이 감염 경로 심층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의 유행에 그동안 느슨해졌던 개인 방역도 다시 고삐를 쥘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근수입니다.